16번 볼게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네. 옳지 않은 걸 모두 고르면. 그럼 1번 볼게요. 20의 약수는 6개이다. 20의 약수는 6개이다. 이렇게 뭐 문제 있으니까. 이건 뭐야? 약수의 개수는 알죠? 우리 소인수 분해하는 거. 4, 5, 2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지? 그러면 지수에다 1 더하니까 3, 여기다 1 더하니까 3에서 2에서 3, 2, 6. 동그라미. 동그라미 하라 했어. 2번. 모든 자연수는 2개 이상의 약수를 가진다. 찍. 1 때문에 안 돼. 알았어? 1은 약수가 1 하나밖에 없어. 중요합니다. 3번. 32의 배수는 7개이다? 야, 봐, 생각해봐. 32의 배수는 무수하게 많죠? 64, 96, 그지? 그 중에 가장 작은 게 최소공배수였잖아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. 찍. 네 번째, 48은 12의 배수이다. 자, 그래서 뭐야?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니까 찍이 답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. 옳은 건 동그라미, 틀린 건 찍찍 하란 말이야. 알았어? 그래서 48은 12의 배수 맞잖아. 12의 4배하면 48 되니까 맞고 동그라미. 5번. 97은 97의 약수이면서 97의 배수이다. 맞죠? 자기 자신은 자신의 약수이면서 배수야. 알았어? 오케이. 요거 됐고요.